그 성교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그 힘들다는 게 우선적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. 그 여기랑 너무 환경이 틀리고, 자기가 어떻게 성교교를 가겠다고 딱그 용지를 들고 왔을 때, 아 정말 그그 그 감격 있죠. 그 그러니까 그런데 얘는 막내라서 중학교 때까지 같이 잤어요. <laughs> 같이 자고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어리광이 생고. 그런 것을 봤을 때 어떻게 성교를 갖는지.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고, 또 큐티하고, 또 새벽까지 뛰어가서 또 기도하고 하는 걸볼 때, 어, 마음속에서 정말, 어, 그거 본인이, 제 생각에는 본인 같으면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하나님 시키지 않나 I, I will be here. 멕시코를 딱 갔다 와서 하는 말이 이제 제가 그냥 물어봤죠. 저는 그냥 경험으로 보낸 거였으니까 그래서 어땠니 그랬더니 엄마 가보니까 나는 너무 많은 것을 갖고 있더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을 때 제가 조금 울컥했어요. <목소리> If it's really gonna end, but there is a way, there is a spark, there is a hope that you can hold on to. There is a lifeline, come to the rescue, just like a hand that's waiting for you. And if you believe, 스스로 새 부대에 담으라고 새 부대가 돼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또, 어, 어떤 역사심을 또 소중하게 경험하고 돌아와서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There is a way There is a spark There is a hope that You can hold on to There is a lifeline Come to the rescue Just like a hand that's waiting for you